자다 일어나니까 4시예요. 투표가 오후 6시까지니까 대충 그냥 투표하러 가려고 대충 얼굴 씻고 바람막이 입고 집 밖을 나섰는데 건물 입구 바로 옆에 초등학생인가 최대 중학생? 중1로 보이는 이제 아이들 두 명 이제 돗자리를 깔고 길 한복판에서 나란히 누워가지고 이제 막 폰을 만지고 있더라고요. 보는 순간에 뭐지? 아, 투표 날이라 쉬는 거였지 참 하고 이제 몇 초 정도 바라보다가 근처 투표소로 가서 투표를 하고 딱 왔어요. 투표를 하고 나서 집 앞에 도착했는데 아직도 그 애들이 있더라고요. 집으로 다시 들어가기 전에 돗자리를 유심히 보니까 돗자리에 무슨 형광딱지가 무슨 뭐 산을 이루고 있어. 막 고무딱지라 해야 되나? 그 제 이제 저 세대에서는 이제 왕딱지 뭐 그렇게 불렀는데 지금 뭐라 부르는지 모르겠지만 그거 가지고 이제 딱 뭐 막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거 보고 나서 와, 아직 이 세상에 동심이 있긴 있구나 하고 이제 집에 들어와서 이 이야기를 바로 소재로 삼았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.